우리 별밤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죠, 이게? 예? 아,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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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왜 이래, 왜 이래. 오, 뭐야! 오, 뭐야? 아, 뭐야, 이거! 진짜 뭐야! 아, 예, 예, 예. 아, 잠깐만요. 예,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앉아주세요. 예, 예, 진, 진정하시고요. 앉아주십시오.
앉아요?
네네네, 여기, 여기, 어, 양쪽에 앉아도 되시고요. 네네. 오, 깜짝이야. 아니, 이게 지금 무슨 일입니까, 진짜로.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지금 저도 모르게 깜짝 손님이 왔습니다. 예. 어, 자, 자, 한 분씩, 어, 우리, 우리 별밤 가족분들에게 인사 좀 나눠주세요.
네, 하나, 둘,
Let's play B one A four. 안녕하세요, B one A four입니다.
네, B one A four 신우
예,
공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전 B one A four 산들이고요. 아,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저, 저 진짜, 어, 저 뭐랄까요, 이거.
아니만 몇 개 하는 거야.
뭐, 무슨 얘기, 고, 아, 고발, 그래, 하고 싶다.
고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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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냐면요, 우리 저 지금 신우 씨가 갑자기 이제 제가 그 방송 들어가기 한 오 분 전이었나요?
네. 네.
갑자기 이게 톡이 온 거예요.
음.
네네네. 그래서 저한테 문자로 산들아, 형이 미안하다.
네.
형이 잘못했다 하면서 갑자기 막 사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이게 뭐야? 형 왜 그래? 나 지금 방송 들어가야 되는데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막 하고 있었는데 지금 갑자기 이렇게 몰래 온 손님으로 오시면 어떡합니까 진짜.
그래요. 산들 씨, 저희가 이렇게 온 이유는요.
네. 네네네.
어, 우리 산들 씨가 이렇게 별, 별이 빛나는 밤에 디제이가 됐잖아요.
네네. 별밤지기.
그렇죠.
네네.
별밤지기가 돼서 저희가 또 축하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어, 뭐랄까 맛있는 음식들을 좀 만들어 왔어요.
네네. 네네. 아,
서포트를 직접
네.
아, 진짜요?
만들어서 왔습니다.
저희가 샌드위치랑 어, 과일 이런 거 해서
어, 예, 예.
음.
또 이렇게 싸가지고 왔습니다.
아, 사서 왔어요?
네네.
아니,
예.
아니요, 만들었다니까요?
만들었다니까요.
아니, 무슨 또 만들어요 이게.
아, 형, 괜찮아요.
<laughs> 참.
영상이 남아 있으니까.
예, 예. 아, 진짜요?
네, 일단 서포터.
어, 열어보세요.
아, 이, 와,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서포트입니다.
산들 씨?
네, 여러분, 저희 그 저희 B one A four 저희 멤버들이거든요. <laughs> 네. 아, 제가 이, 너무 당황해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좀 잘 못한 것 같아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샌드위치까지 이게, 오, 진짜 만드신 거예요?
네.
그래, 우리 만들었다니까.
우와, 야, 이거는 못 먹겠네.
장난 아니죠?
왜요?
예? 아니, 너무 예뻐서.
아,
아니, 너무 예뻐서 마음, 이 마음만 제가 꼭 알겠습니다.
아,
끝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어줘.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 구성이 좀 알차요.
맞아요. 다, 다른 것도 봐봐요.
네네네네. <laughs> 진짜.
그 샌드위치도 한 종류가 아니라요.
맞아요.
네네네.
계란 샌드위치 맞죠?
음,
맞아요.
계란 샌드위치와 햄치즈 샌드위치
네네네네네.
음.
아, 또.
두 개고 또 그 망원동의 유명한 강정,
네네.
음흠.
강정이랑 또
닭강정과 과일.
과일들.
과일도 이렇게. 야, 거기다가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애플 주스까지. 어. <laughs>
아, 이거 이렇게 또
아니,
찬아,
돌아, 그 내놔 가져가게.
아, 예. 네네.
아, 가져, 가져, 가져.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안 되겠다.
예, 예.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야, 나 근데 난 좀, 어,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요.
네네네. 네.
네.
우리 산들이가 조금 울 줄 알았어요.
왜 울어요?
안 울어요?
안 운다니까요?
아니, 나, 아니, 왜 울어요?
<laughs>
진짜 도대체. 우리 맨날 보잖아.
아니,
맨날 보는데 왜 울습니까, 제가.
그래도 이렇게 깜짝 선물이니까.
예, 예. 어, 당황은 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솔직히 기분 좋아요.
당황했죠?
네,
아, 그치?
음,
솔직히 기분 좀 많이 좋네요.
음,
그거로 만족합니다.
음.
그 앞에 붙어있는 스티커도 우리가 그려서 이렇게 산들이 잘 부탁한다고 또.
네네네. 우리 삼돌이 잘 부탁드립니다.
그 이거 종이백 뒤로 돌려봐요.
네네.
그러면 형이 또 그려져 있거든요.
돌릴까요? 음.
<laughs>
산들의 별이 빛나는 밤에 하고 이렇게 오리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셨네요.
네,
네, 아, 스태프분들 간식도 챙겨주셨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아, 야, 이거, 야, 그럼 이거를 진짜로 다 만들어가지고 스태프분들 간식도 이렇게 챙겨주시고.
네, 네네,
네.
아, 아니, 근데 두 분 언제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아까요.
딱 형 이제 출근하고 출발하자마자 바로 준비했죠.
출발하자마자?
음.
그럼 잠깐만, 지금 나랑 그 나 출발하기 전까지 그 모든 일들은 다 페이크였던 거예요?
아니죠.
아, 그건 아니에요?
음.
네,
아, 근데 이제 순간순간 위험한 순간들이 있었어요.
그래요. 네네네.
맞아요.
아, 그럼요.
네.
갑자기 생각나네요. 이사님께서 하시는 말씀. 너희 음식은 만들었니? 이거. 맞죠?
어, 그래, 그래, 그래.
맞아요.
와, 그래. 뭔지
그렇지.
거기서 진짜 움칫해가지고 내가 아, 아 그거 형이 어 하길래 아, 추석에 브이앱 할 거라서.
알겠다. 어어.
네.
아, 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다.
네,
깜, 나 한, 나는 몰랐어요. 저는 진짜.
그래. 근데 이제 좀 저는 산들 디제이가 우리 또 별밤지기가 돼서 딱 디제이석에 앉아있는 걸 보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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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목소리가 이렇게 깔려 계시죠? 조금 살짝.
올릴까요?
네네네, 올려주세요.
살짝 올릴게요.
네네. 말 못하실 것 같아서 나중에 어디까지 내려갈까 싶어서.
앉아있는 걸 보니까 약간 울컥하네요.
네네네. 아,
이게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어, 정말 대단한, 어, 프로그램에 사-, 어, 별밤지기가 돼서 그런 것도 대단하기도 하고 이렇게 딱
맞아요.
음.
지금까지 잘 진행한 것도 너무 뿌듯하고, 음, 장하네요.
음흠.
네.
아, 참, 네.
멋있어요.
아, 왜 그래?
아이, 감사합니다.
왜, 아이, 산들이.
아니, 아니, 그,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좀 울컥해가지고.
아이, 아이고, 그래.
그렇습니다. 아니, 그 두 분 근황을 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요즘 뭐하고 지내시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네네네.
음, 음.
네, 일단, 어, 신우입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요, 그 드라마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 제목이 뭐죠?
어, 미스마라는 드라마인데요.
아, 네네네네.
이게, 음, 다른 방송국이어서, 네, 어, <laughs> 왜요?
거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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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그러면 됐어요. 거기까지. 아, 왜요?
그래도, 네, 또 이렇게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드라마 미스마도 많이 <laughs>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예. 네네네. 아, 거기서 그, 그 역할이 어떤 이름이죠?
아, 제가 배도환이라고요.
아, 배도환.
제 이제 순경이에요.
아, 네네네.
그래서 배순경 이렇게 부르는데, 어, 좀 이렇게 철부지에
음, 음, 음. 아하.
음,
약간 좀 어리버리하면서 또 그런 역할이다 보니까, 어, 많은 사랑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아주 귀여운 배순경이 될 것 같네요. 네.
아, 그렇게 귀엽진 않고요.
어, 그래요.
네.
저는 제가, 제가 살짝 봤잖아요.
<laughs>
연습하는 거. 아, 대충 봤는데 귀엽더라고요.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공찬 씨는요?
좋습니다. 네, 공찬입니다.
네.
저는 이제 아직 방송에는 안 나왔지만 여러 가지 이제 예능들을 촬영할 예정입니다.
음, 음. 아, 촬영할 예정이고 이미 촬영한 것도 있죠.
네. 네, 촬영한 것도 있죠.
네네네.
네네.
음.
그래요. 그 뭐, 제목은 가저, 가제인가요? 그거는?
어, 어떻게 찍어 놓은 거야? 아, 그거는 아니요, 확정이죠.
아니, 네네네.
버스 타고 버스킹.
확정이죠. 버스 타고 버스킹.
네네.
그것도 다른 방송국인가요?
어, 아, 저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laughs> 아, 예. <laughs>
자, 우리
아니, 왜냐면 내가 쉽게 말할 수 없는 게 그, 그 프로가 어디서 할지 나도 정확히 몰라요.
네네네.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럴 수 있어.
네.
그러니까 거기까지 하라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럴 수 있어.
네, 네.
네, 지금 서주영님께서요. 대박, 키키키키키. 언제 한번 올 줄 알았어 하셨고요.
음흠.
네, 또 배지혜님께서 깜짝 손님 신우 오빠, 공찬 오빠 너무 반갑네요.
대지님께서요. 음?
완전 대박!
또 박미소님께서요.
네.
깜짝 게스트 별밤에서 꼭 만나고 싶었던 분들 드디어 오셨네요.
네. 아, 김지현님께서요. 영상이라도 남겨주세요. 꼭이요. 제작, 제작진님들 부탁드려요 하셨습니다.
네.
네, 여러분 걱정 마세요. 지금 저희가 영상으로 다 남기고 있고요. 남겨놨습니다.
네.
어, 추후에 엠비씨 공식 에스엔에스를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흠.
아, 근데 제가 첫 방송을 했을 때 두 분이 별밤 앞으로 사연도 보내주셨는데 기억하세요?
네네. 네, 보냈죠.
아, 그렇죠.
당연하죠.
음, 음, 음.
네.
그 이후로 별밤 들은 적 있다 없다? 솔직히 하나 둘 셋.
있다.
어허, 공찬군?
없나 봐?
네?
<laughs> 찬씨가? <laughs> 뭐, 왜 대답을 못하니 너는?
<laughs> 짧게 짧게 들어서.
어, 예, 예, 예.
네.
음, 그래요.
저는 그 시간에 뭐 이렇게 이동, 차를 타고 이동하거나 할 때 라디오를 들으면 어, 구십오 점 구 또 자주 듣습니다.
네네. 음. 아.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제가 형 그 차에 주파수를 구십오 점 구 빼고는 다 지워버렸거든요.
네.
오.
<laughs> 그래가지고 형이 라디오 듣고 싶으면 그거밖에 못 들을 거예요.
근데 제가 잠깐 이런 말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양아치네요.
예. 예, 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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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아, 안 돼요. 이거 안 보셨죠?
왜요?
이거 보셔야죠.
지금.
이거 좀
예, 예.
뭐요?
팻말 돌려봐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대국민 사과하세요. 네.
대국민 사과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음흠.
아, 자, 우리 또 신우 씨는 듣고 계시고, 우리 찬, 우리 공찬 씨도 이게 짧게 짧게 계속 듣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
네.
네. 저희 진행은 어떻던가요?
어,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음. 좋았어요?
깜짝, 깜짝 놀랐어요.
왜죠?
왜냐면 형이 이제 사투리도 사실 완벽하게 고치진 않았잖아요.
네. 네네. 아, 뭐라고요? <laughs> 아, 이 친구, 어, 깜짝 놀라게 하네요.
<laughs> 아, 형도 알잖아요.
예. 아, 뭐, 음, 네.
그런데도 라디오 하면서 오, 너무나 잘하고 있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멋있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그 초반에는 이제 평소에 우리가 산들이와 얘기를 하다 보면 산들이 굉장히 활발하고 또
감사합니다. 네. 네네.
음, 음, 음.
음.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 친구이기 때문에 어, 그 평소의 말투가 아닌
음.
음, <laughs>
좀 이제 차분하고
음, 맞아.
아, 그럼요. 네네.
별밤지기와 맞는 그런 말투로 말을 하잖아요.
어. 예, 예.
그래서 뭔가 우리한테는 어색할 수 있었는데 어, 이제 저도 이제 적응이 됐어요.
네네네.
음, 맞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아, 그랬고요.
<laughs>
그래서요. 이, 이 말투가
예, 예.
맞아.
음, 굉장히 별밤지기와는 어울리지만 음, 내가 아는 산들이와는 어울리지 않아서 조금 어색했지만 그래도 적응했습니다.
네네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요, 아, 제가 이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신우 씨, 공찬 씨, 이제 두 분 가셔야 돼요.
왜요?
<laughs>
아, 이거, 야, 진짜 이거는 그러는 거 아니요.
네네.
이거 나와야 된다.
아니, <laughs> 나중에.
<laughs> 해줘요.
야, 그러는 거 아니요.
빨리 제대로 한번 해줘요.
죄송한데 진짜 저도 오늘 몰랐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그 준비되어 있는 것들이 있고 하다
그쵸.
그렇죠. 음, 음.
보니까 우리 두 분을 나중에는 진짜 정식으로 초대를 해서 어, 좀 길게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좀 가져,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또 저희가 갑자기 온 거고 원래 온
음, 음.
네네네네.
거기 때문에 이 시간은 원래 산들 씨와 우리 별밤,
맞습니다.
음.
어, 팬분들의 시간이기 때문에 네,
음, 음.
음.
저희가 빠져줘야죠.
음흠.
감사합니다. 일단 가시기 전에 우리 별밤 가족분들에게 음성편지 한번 남겨주시죠. 음.
음성 편지를?
네네네.
어, 그래. 우리 별밤 가족분들, 우리 산들이 많이 부족해요.
<laughs> 뭐야?
잘 먹고요. 가끔 버벅대기도 하고요.
네네.
하지만 정말 심성 곱고 예의 바른 아이랍니다. 노래도 잘하고요. 정말 매력이 철철 넘치는 아이니까 정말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빕니다. 우리 산들이 좀, 산들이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뭘 빌어요?
어휴,
네, 맞아요. 네,
네.
우리 산들이.
공찬입니다. 네, 별밤 가족 여러분, 우리 산들 디제이님 항상 예쁘게 봐주시고
네.
네.
실수하더라도 어이구, 뭐 그럴 수 있지, 아유 귀여워 하면서 넘어가 주시면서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쉬우니까 두 분 신청곡도 하나 틀어드릴게요.
오, 진짜요?
음, 먼저 신우 씨는 어떤 노래 들, 듣고 싶으세요?
어, 저는 저희 노래를 좀 틀고 싶은데 자주 트시지만, 네.
네네.
어, 저는 B1A4의 To My Star 듣고 싶습니다.
To My Star.
네.
음, 알겠습니다. 음, 뭐, 다음번에 우리 별밤에서 두 분 정식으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그때 더 많은 얘기 나눠보도록 하고요.
네.
음.
자, 그럼 신우 씨의 신청곡 B1A4의 To My Star 이 노래 들려드리면서 두 분과 인사할게요.
네.
신우 씨, 공찬 씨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안녕.
네, 고마워요.
계세요.
잘 먹을게요, 이거.
안녕.
안녕.